자, 어느 학급에 국어, 영어, 수학 성적이 있는데 각 과목의 평균 표준 편차를 쭉 날 때 학생 A의 성적 중에서 세 과목 중 상대적으로 가장 성적이 좋은 과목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연습문제 163번. 자, 뭐가 나와 있냐면 여기 이렇게 과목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평균, 그 다음에 표준 편차, 그 다음에 A의 성적, 국어, 자, 50, 13, 그 다음에 65, 영어, 자, 64, 7, 82. 다음에 수학. 자, 그럼 어떻게? 62, 그 다음에 14, 75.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쯤에 이제 그거 알잖아? 어떤 거 하냐라고 하면, 자, 다음과 같이 이런 지금 상황이 있을 때 어떤 거냐면 65하고 82하고 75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자, 세 개의 원점수는 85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수학, 국어 순이지만 상대적으로 뭘 잘 받느냐는 전혀 다른 얘기죠. 그 상대적으로 무언가를 더 잘 받다는 것은 평균과 표준 편차 가지고 하는데, 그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표준화 공식이야. 그럼 Z라는 것이 시그마분의 x-m으로 표시해 주는데, 이거를 이름하여 뭐라고 했냐면 표준화 공식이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어떤 의미에서 표준화 공식이냐라고 하면 모든 다른 변수들을 다 어디 위에 놓냐면 표준 정규분포 곡선 위에 올려놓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뭐가 가능하냐라고 하면 서로 다른 변량끼리 상대적인 비교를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이거 동그라미 치세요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이유예요. 알겠어요? 상대적인 비교가 가능합니다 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라고 하면 모든 것을 다 표준화시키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국어 점수를 이렇게 Z9이라고, 아니, 그냥 Z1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가 받은 실제적인 점수는 65야. 65인데 평균이 50이었어. 표준 편차는 13이 되네. 그럼 얘는 이제 뭐가 되냐면 빼면 15가 되는 거니까 13분의 15가 나오는 거지, 지금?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예. 자, 다음에 Z2 구합니다. 자, 얘는 뭐가 되냐면 얘가 받은 점수가 82점이야. 그럼 64점을 빼야 돼. 근데 평균이 17이야. 그래서 계산했더니 여기에 12가 되어 이게 4를 빼면 8이 나오고, 그러면 18분의 17이 나오네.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예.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Z3 갑니다. Z3는 얘가 받은 점수는 75점이고요. 평균이 62점이고 얘는 14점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계산해서 뺐더니 얘는 얼마냐면 13이야. 그 다음에 14가 되는 거고. 세 개의 비교를 하는데 얘를 통분할까요? 할 게 아니라 직관적인 판단을 해야 돼요. 일단 알겠습니까? 그럼 어떤 얘기냐라고 하면, 자, Z1, Z2, Z3가 있는데 얘는 어쨌든 1보다 작아. 그럼 가장 작아야지. 오케이? 얘는 어쨌든 1보다 커. 얘는 1보다 커. 분모가 작아. 얘는 2 차이 나지. 얘는 얼마 차이 나? 플러스 1 차이 나지. 오케이? 그렇지? 어느 게 더 크겠어? 이게 더 큰 거죠. 그러니까 Z1이 Z2보다 크지. 그러니까 이런 비교도 할 줄 알아야 돼. 알았어? 그럼 이제 이건 어떤 의미가 있냐라고 하면, 자, 이런 의미야. 이거 조금 더 선생님이 의미가 좀 있게 받아들이게 해주면, 지금 다 표준화를 시켰잖아, 지금. 그지? 그럼 1 어디 근처에 뭐가 있냐라고 하면 Z3라는 값이 요쯤 어딘가에 존재하게 되는 거고, 오케이? 그 다음에 1보다 큰 쪽에 Z2가 있는 것이고, Z1이 그보다 더 큰 쪽에 있다, 이런 얘기야. 알았어? 그러면 상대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오른쪽이 잘 본 좋은 점수니까, 큰 점수들이니까는 Z1이 제일 잘 본 거고, 이런 순서가 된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는, 자, 다 변수는 달랐지만 그 변수들을 다 어떻게 한다? 표준 정규분포 곡선에 의해서 다 비교할 수 있다. 그래서 상대적인 비교라고 하는 거야. 알겠니? 네, 그래서 이걸 표준화 공식이라고 부르는 이유기도 해. 대단히 중요하다고. 알겠습니까?